렌즈 제조사 중에 블레이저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다양한 anamorphic 렌즈를 만들어내고 있는 회사인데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블레이저사의 일 점 삼삼 배 압축을 가졌지만 두 배의 룩을 만들어내는 맨티스라는 anamorphic 세트입니다. 오벌 버키하고 왜곡이 들어간 이미지를 좋아해서 예전부터 anamorphic 디스크가 들어간 아이언글래스도 구매해서 사용하곤 했었습니다. 이래저래 아쉬운 면들이 좀 보여서 처분하고 뭐 real anamorphic 렌즈를 좀 찾다가 저렴하면서도 가볍고 게다가 좀 비주얼도 괜찮은 그런 렌즈를 발견했습니다. 일반적인 두 배 anamorphic 렌즈들을 십육 대 구 센서에 붙여서 사용하면 압축이 너무 많이 돼서 가로로 굉장히 긴 영상들이 만들어지는데 가로로 길지 않으면서도 두 배 압축의 룩을 만들어내는 그런 특징을 가진 렌즈가 바로 이 블레이저 맨티스고요. 심지어 오픈 게이트를 지원하는 블랙매직 픽시스 같은 바디에 물려서 사용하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기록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렌즈 특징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티 이 점 사, 삼십오 밀리미터 티 투, 오십 밀리미터 티 투, 칠십오 밀리미터 티 투, 백 밀리미터 티 이 점 사 이렇게 다섯 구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렌즈 마운트는 피엘, 뭐 E, 이에프, L, 알에프, Z 등 다양한 마운트 지원하고 있고 제가 받은 마운트는 피엘입니다. 포커스 로테이션은 백팔십 도로 뭐 엄청나게 긴 편은 아닌데 그래도 충분히 디테일 잡을 만큼은 되고요. 좀 놀라운 게 무게예요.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운 축에 속하는 렌즈고요. 제일 가벼운 게 이십오 밀리미터인데 육백칠십 그램 정도밖에 안 하고 제일 무거운 게 삼십오 밀리미터인데 칠백구십 그램입니다. 팔백 그램을 넘지 않아요. 그리고 포커스 기어 위치도 동일해서 위치 조절할 때도 편하게 조절할 수 있고요. 필터 구경은 칠십칠 밀리미터라서 다양한 필터들을 사용할 수 있고 최소 초점 거리도 생각보다 짧은 편에 속합니다. 이십오 밀리미터는 삼십팔 센티미터, 삼십오 밀리미터는 사십팔 센티미터, 오십 밀리미터도 사십팔 센티미터고요. 칠십오 밀리미터는 육십칠, 백 밀리미터도 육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오, 삼십오, 오십, 특히 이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매크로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가까운 데서 피사체 촬영이 가능해서 재밌는 촬영 같은 것들 많이 가능하고요. 더불어서 저는 포코 피엘 투 엘 어댑터 활용 중에 있는데 렌즈 간섭도 없고 괜찮게 잘 사용 중에 있습니다. 간혹 이렇게 브이엔디 들어가는 어댑터들의 간섭이 생겨서 렌즈 포커스 잡을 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문제 없이 잘 사용을 했습니다. 참고로 일 점 삼삼 배 압축은 카메라 내부에서 desqueeze를 지원하지 않는 카메라들에게는 좋은 선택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십육 대 구 센서만 지원하는 카메라에서가 특히 더 그렇고요. 십육 대 구 영상을 일 점 삼삼 배 늘리면 이 점 삼칠 대 일 정도 되잖아요. 거진 이 점 삼구 대 일 비율 되기 때문에 오픈 게이트나 내부 desqueeze가 없는 카메라에서는 이제 일 점 삼삼이 anamorphic 센서에 낭비 없이 CinemaScope 비율을 구현하는 최적의 선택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오픈 게이트 촬영해서 desqueeze 하면 이 대 일 비율이 나오고, 아, 샘플은 최대한 저는 오픈 게이트로 촬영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화각대별로 이십오 밀리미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화각대고요. 어, 이십오 밀리미터 특징은 이제 광각의 anamorphic 특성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anamorphic의 바깥쪽 stretching distortion 잘 보여주고 있고요.
위아래 굽어있고 상하좌우 끝으로 갈수록 해상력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가운데 부분에 초점이 살아있어서 광각도 자연스럽게 가운데 집중되는 그런 영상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공간의 입체감이 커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vignetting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뿐만 아니라 해당 렌즈 전체 풀세트가 전구간 보케가 최대한 타원을 유지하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애초에 보케 모양이 타원으로 생겨서 조리개를 조이거나 열거나 상관없이 최대한 타원 모양 유지하고요. 최대 개방에서는 약간은 쌀알 모양으로 살짝 나오긴 해요. 그래도 이제 최대한 원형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flare는 엠버 색상입니다. 전반적으로 해상력이 뛰어난 렌즈들은 아니에요. 사실 가격대를 생각하면 네, 여기서 해상력까지 뛰어난 거를 바라는 건 조금 욕심인 것 같고, 조리개를 열었을 때는 약간 흐린 느낌 들다가 조리개를 조일수록 해상력이 나아지고 색수차도 좋아지고 티 사 이상으로 조이면 티가 나기는 하지만 네, 여전히 해상력이 뛰어난 그런 렌즈라고 보기는 조금 네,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예, focus bleeding은 당연히 존재하고요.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짜리 렌즈에 너무 많은 거를 바라면 욕심인 것 같아서 네, 더 이상 말은 안, 하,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오 밀리미터이고요. 해상력은 이십오 밀리미터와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색감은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콘트라스트 보여주고요. 역시 중심부에는 해상력이 괜찮은데 주변부 약간 소프트하고 이십오 밀리미터와 마찬가지로 조리개 조일수록 색수차나 해상력 조금씩 나아지고 티 사 이상으로 조이면 확연히 줄어드는 모습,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미리수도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십 밀리미터, 칠십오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다 비슷하게 조리개를 조일수록 해상력, 색수차 조금씩 줄어들다가 티 사 이상부터 확연히 좋아지는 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 밀리미터에선 핀쿠션이 조금 강조되어 보이긴 합니다. 망원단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하고요. flare도 들어오는 느낌이 미리수마다 조금씩 다른데 요것도 천천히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알당 가격이 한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삼 구 세트로 하면 사백 정도, 오 구 풀세트로 하면 육백사십만 원 정도 하는데 두 배 룩 느낌이 나는, 그러니까 비싼 느낌이 나는 아나모픽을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다라는 점을 볼 때, 어, 중국 제조사들의 발전이 조금씩 기대가 되고요. 개인적으로 이십오, 오십, 백 밀리미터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삼 구 세트로 한번 구매를 해볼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